나는 지금 자라는 중. 윤보영. 가끔은 지나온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. 5학년 때는 3학년으로, 4학년 때는 2학년으로 잠들기 전에 돌아가고, 어려운 문제 풀 때 돌아가고, 돌아가면 반에서 키가 제일 크고 공부는 다 아는 내용. 시험은 보나마나 100점. 100점을 보고 선생님이 좋아하고 엄마 아빠도 좋아하겠지. 할머니는 자랑까지 하겠지. 엄마도 그랬고 아빠도 그랬고 고모도 그랬다는 걸 삼촌 이야기 듣고 알았습니다. 이런 생각하면서 자란다는 사실도 알았습니다.
여기? 괜찮은데? 위에를 못 올려.
철인의 우편함. 김영두. 철인의 우편함은 강 2편에 있습니다. 집배원 아저씨가 강 건너오시는 게 미안해 2편 강가 숲속 소나무에 우편함을 달아 놓았답니다. 며칠에 한 번씩 배를 타고 건너와 편지를 찾아가는 철이 아빠. 우편함 속에 할미새 부부가 보금자리를 만들기 시작하더니 알록달록 귀여운 새알을 낳았답니다. 철이 아빠는 옆 소나무에 바구니를 하나 달아놓고 글을 써 붙였습니다. 집배원 아저씨! 편지는 여기에 넣어주셔요. 우편함에는 산새가 새끼를 치고 있어요. 호기심에 살금살금 다가가 우편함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솜털 푸송한 새끼들이 어미가 온 줄 알고 노란 입을 짝짝 벌립니다. 나는 나쁜 짓을 하다 들킨 아이처럼 가슴이 콩닥콩닥. 얼른 뒷걸음쳐 도망쳤습니다.
어린 것들이 다 자라 날개가 돋치면 철이 아빠의 고마움을 부리에 물고 저 파란 하늘로 날아오를 것만 같습니다.
떨렸어요? 일로 와보세요. <laughs> 작년 대상 수상자 이빛나 어린이에요. 떨렸어요?
좀 떨렸어요.
<laughs> 작년 이 자리에 섰을 때하고 느낌이 어땠어요?
작년은 많이 떨렸는데 지금은 그나마 괜찮아요.
괜찮아요? 이번에 어린이들 낭송하는 거 보고 어떻게 느꼈어요?
잘한다고 느꼈어요.
작년에 빛나보다 더 잘했어요? 못했어요?
잘한 것 같아요.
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빛나 어린이 몇 학년이죠?
저 이제 5학년.
이제 5학년이에요. 내년에 6학년 되는 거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내년에 나오고 싶어도 빛나 어린이는 나올 자격이 없습니다. 왜냐면은요, 알죠? 예, 동시낭송대회에서 대상 받은 어린이는 다시는 나올 수가 없어요. 근데 금상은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 대상보다는 금상 받는 어린이들이 더 어떻게? 훨씬 좋은 거예요. 아셨죠? 네, 빛나 어린이에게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우리 빛나가 더 많이 예뻐졌어요.